쫀득쫀득한 느낌. 역시 우사기가 제일 인기가 많구만.
나도.
미란이 해삼이 있어서 좋은데 나는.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누리토이즈. 누리플러스? 가자! 오. 어? 이거다. 어.
어, 쿵푸, 쿵푸.
쿵푸. 야, 유리 될 것 같지 않아?
근데 이거 귀엽다.
몬치치도 있다.
Oh my god.
우와.
이거 뽑을까? 이따가 뽑, 뽑기 한번 해볼까?
그래.
어, 미니언즈 있다.
미니언즈 뽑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뭔가 약간 좀 컵사이즈
미니언즈 될 것 같아. 이거
근데 이거 너가 좋아하는 애가 아닌데?
얘잖아, 띨띨하네.
아니야, 눈 색깔이 똑같잖아. 오, 스티치 짱 귀엽다.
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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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언니 얘 있어, 얘 있어.
어, 나 얘 좋아해.
현진아. 어, 자기야 여기 있다.
어, 그러네. 또 못 뽑으면 이거, 이거라도.
다시 꽂아줄래?
어.
얘.
어, 치이카와다. 잠깐만. 이거 아이스크림 바지 귀엽다.
우와, 얘도 귀엽다. 얘도 귀여운데?
어디야, 카메라가?
여기.
야, 근데 이거 바 느낌도 있어. 귀엽다. 귀엽다.
어, 개걸사장 왜 눈알이 저러지?
우사기 파우치다. 얼마나?
헉? 귀여워. 헐, 디지몬은 왜 이렇게 쓰셨지?
어, 몬치치?
몬치치 디지몬이야.
응? 어?
테일이야. 야구몬. 헉, 컵이 귀엽다.
이거 안 돌아가나? 근데 이거 예쁘, 이거 예쁘다.
오.
예쁘다.
컵 스탠드.
이거 인, 인스타에서
양치 컵 스탠드.
머리 당연히 딱딱하지. 얘네는 머리 딱딱해. 그니까 어떻게 너도 초록색을 입고 왔니?
우와. 아, 우와.
엄청 커.
어, 끝에서부터 바꾼가요? 어, 그러게? 헐. 헐.
어, 지갑 있다.
근데 커플도 있다.
아, 귀엽다.
이거 봐, 지갑.
뭐야?
아, 왜 거기 그런 게 있어?
언니, 언니, 이거 영화관.
영화관에서 보던 애.
어? 헐.
영화관 맞아.
광고에 나오는 애다.
어, 걔다.
어, 타이어맨이네?
스미스. 스미스.
헉, 진짜 크다.
근데 이게 얼마인 거야?
이 정도가 얼마야?
엉덩이 탐정.
어?
이 정도 되는 것들은 얼마나?
팽구 헐. 왕큰 잠만보. 진짜 크다.
엄마는 이런 거 좋아해.
케어베어.
야, 같은 공간을 찍어도 다르게 편집될 거야. 어, 여기 있네, 자기야.
와, 진짜 많아.
여기 있네.
어, 그러네.
진짜 말대로 있었네.
아까 인형 뽑기에서 봤던 거.
자기세요? <laughs> 있네, 자기 할 때. 어, 그러게.
근데 여기 삼십 퍼센트인가? 맞나?
응, 이거 찍는 거에서 삼십 퍼센트래. 얼마야? 원래? 몬치치 뭐야? 누가 찍어놨네? 이만 사천 원?
응. 이만 사천 원에 삼십 퍼센트.
이만 사천 원에 삼십 퍼센트. 엘모. Try me. 어? 얘도 뭐 눌리는 건가 봐.
나 얘가
얘 손 누르면 뭐 나오는 건가 봐. 이쪽 손. 응. 버튼은 있는데 건전지가 없어.
야, 인형 진짜 많이 본 인형인데.
티니핑 짱 많아.
어딘지 거기.
복실복실 미우.
헐, 꼬부기다. 꼬부기래. 뭐였지?
캥거루, 캥거루.
아니, 꼬부기 맞잖아.
너무 귀엽다.
모부기.
꼬부기.
초롱 피추 있다, 초롱초롱.
여기 다 피카츄, 포켓몬.
좋은데?
우와.
이장이다, 이장.
쫀득쫀득한 느낌. 얼마일까?
이거 왜 니가 먹어?
뭐야?
우와.
나 이거 귀엽다. 이렇게 나한테.
비치볼.
아.
어?
치이카. 역시 우사기가 제일 인기가 많구만.
다리 꼬고.
저김들, 저김들.
얼만데?
다리 꼬고 있어.
내가 갔다 오라고? 저 앞에 있잖아, 이 자식아.
어, 여기 안에도 있어.
맞아. 저기 안에 먼저 갔다 와야겠다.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그럼 얼마야? 계산해.
아쉽다, 진짜.
얼마?
이거 이게 삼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이거 만 오천 원인데?
야, 그럼 이거 사.
그럼 만 오천 원.
라코.
내가 근데 편의점에서 만 오천 원이나 주고 샀어?
만 팔천 원 주고 샀을걸요?
아, 진짜 비쌌다.
그럼 이거 사. 여덟 가지 세트.
이거 얼마야, 그래서?
이게 만 오천 원 아니면 여기서 삼십 퍼센트인데.
근데 이거 랜덤인가?
나 이제 그만 찍어.
음, 음.
피규어류는 헷갈려. 인형은 무조건 삼십 퍼센트.
교동이. 교동이 키링. 그리고 와펜도 있어요, 와펜. 우사기 와펜. 귀엽다. 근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와. 아. 아, 이렇게. 대롱대롱.
야, 너 회사에서 볼펜 안 써?
뭔지 안 보여.
다리밖에 안 보여.
어, 이거 짱구 아니야? 짱구 아, 아빠.
짱, 짱구 아빠가 아닌 것 같아. 그냥 캠핑 같아.
아, 아니야. 뽕미 같은데?
응?
내가 볼게. 어, 복미선이네.
뽕미 아니야?
복미선.
아, 진짜?
그치?
복미선이야.
여기 봐, 얘 뽕미잖아.
어, 그러네?
이거 복미선이야.
헐, 얘 얼만데, 그래서?
얘 복미선이야.
얘는 얼마지?
얼만데?
얘는 뭐지?
얼만데?
얘도 찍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바코드?
니는
노랑 노랑? 쿠로미다, 쿠로미. 누가 이렇게 뜯어놓고 이렇게 알맹이만 쏙 가져가고 이러면 안 돼요.
불량.
귀엽다.
응.
소연아, 맛 좀 볼게.
응. 아, 그래?
뭔가 들어, 대가리만 들리면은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별로?
그치.
오, 끌어오는 줄?
아, 어, 이거, 아.
그러니까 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면 정석대로 잡아봐.
어?
안 돼, 너무 약하다.
와! 뒤로, 뒤로 돌아가.
저, 저, 어? 눈에 걸어라.
십 초 남았어. 몰라.
눈에 띠, 발 걸어?
눈에 띠가 안 걸려.
아니, 이쪽 발로 해야지. 살짝 걸어봐, 뒤로 해서.
아니야, 안 걸려. 자기가 해봐. 나 세, 세 개 했어. 아.
한 번 남았어. 어? 걸리네? 오?
오?
걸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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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됐다. 대박.
걸리네?
걸리잖아, 이거.
너
걸린다니까.
아, 나 이거 그냥, 그냥 딱 붙은 건 줄 알았어.
잘한다.
그니까. 짱이다. 아니, 버거. <laughs> 내가 이거 음료 주문한 줄 알고.
이, 이 상태로만 있어?
배경 이걸로 해놔.
야, 이렇게 해줄게. 나 위시. 위시.
기준, 기준이랑 상윤이 아저씨도.
그냥 얘만 아니면 됨.
응, 응, 응.
얘만 아니면 됨.
음. 난 미란이도 싫어.
나도.
미란이 해삼 있어서 좋은데, 나는.
해삼이 대체 뭔데 그렇게 좋아?
해삼 키링.
과연.
어, 야, 크다, 크다, 크다.
나 걔도 키드, 걔도 키드, 걔도 키드, 걔도 키드.
뭐 같아?
코난?
코난?
뭔가 이 시계 모양이 잡히는데?
되게 다 삐쩍삐쩍해가지고.
좀 내려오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헉!
오, 코난이다.
코난!
오.
오, 이게 일본이었거든?
어?
아.
그럼 맞나 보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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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우와.
우와!
이뻐.
오.
아, 이름도 좀 강렬하네요.
이음새가 이게 뭐야? 하지만 괜찮아, 코난이니까.
이제 또 떼지는 거 아니야? 앞머리? 탈부착.
어? 다음.
다음 거 키드 나왔으면 좋겠다. 키드도 이뻐 보이네.
나도 키드, 나도 키드,
키드, 키드.
키드 나오면 빨리 훔쳐.
키드, 키드. 응.
어, 무거, 무거워.
칸 엎을게. 키드 나오면 엎을게.
하나,
머리가, 머리가 둥글둥글하면
하나, 둘, 셋.
둘, 셋.
더 원하는
오, 기준이다.
어, 오, 나 기준이 좋아, 기준이 좋아.
내 거.
아, 키드.
머리가 둥글둥글하면은 원하는 게 안 나와.
헐, 샌드위치 귀여워.
샌드위치. 얘는 그래도 매달릴 수 있다.
이거 내 거. 고마워.
신기하다.
아, 키드.
나왔죠?
키드. 제발 키드.
키드 아니면 상윤이 나왔으면 좋겠다.
나도.
아무로가 무거운 애였구나.
하나, 하나, 둘, 셋. 뭐야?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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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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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란이.
미란이.
아.
내가 해삼 키링 좋다고 했더니 나와버림.
그러니까 왜 자꾸 말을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귀여워, 해삼 키링.
귀엽긴 하다, 해상키링 표정이.
이거 수족관에서만 파는 에디션이라고.
야, 근데 이게 예쁘다, 배경.
응, 핸드폰이.
어, 핸드폰이 예뻐. 미란이 별론데.
키드가 그러면 생각보다 안 무거운가 보다. 내가 무거운 거 두 개로 가져왔거든?
해삼 덜렁거리는 거 너무, 너무 웃긴데, 이거?
이게 그렇게 많나? 방향이 이게 만 오백 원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백 원. 엄청 싸죠? 오, 마음에 들어.
일단 요거. 삼김단 커플, 커플템으로 산 거.
짠.
정말 천박하게 드시네요.
사장님,
짠.
짜잔.
잠시만요. 자석인데, 이거 자석.
자석.
어, 어.
어? 어?
붙어요. 자석이에요.
오.
<laughs> 자석입니다. 귀여워. 어, 나 그러니까 토끼 두 개 샀다.
그러네. 도리쥐.
우리지. 너무 귀여워서 살 수밖에 없었어.
키링.
키링.
진짜 걸고 다닌대요.
흰색이라서. 근데 이거 두 개 같이 달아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
어? 네. 아. 응.
근데 진짜 너무 부실하게 돼 있어.
이게 낫다.
그냥 이렇게 끈이야.
음. 그러니까 여기가 잘 끊어져.
그니까. 이렇게 돼 있어서 살짝 불안한데 달고 다니고 싶다.
백팩?
졸기입니다. 그다음에 일기미가
흑백 에디션.
일김이 아닌데.
아니고
마끼미.
맡김이.
막기미. <laughs> 막기미.
마끼미도 아니고 게스트 건데.
이야, 이거 게스트 이분이 뽑으셨고요.
이거 인형 뽑기, 인형 뽑기로 몇 번 만에 뽑았지? 다섯 번이었나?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만에 뽑은 거.
오천 원. 우와, 오천 원.
내가 멍청짓 두 번 안 하고 성훈이가 바로 눈가에 꽂았으면은 세 번 만에 뽑았어.
여기에 집게를 넣어서.
맞아, 맞아. 집게 넣어서 완전, 완전.
진짜 세 번 만에 뽑았어, 나.
이게
괜찮아, 오천 원이 어디야?
그니까.
게스트가 뽑은 거.
대신 너무 더러웠어.
<laughs> 막기미도 커플템 같이 사왔고 <laughs> 지금 위로 쌓고 있어.
커플템. 원래?
그 다음에 이거, 아, 그래서 되게 귀여워.
안 아파?
짠. 이건 커플 키링이래요.
짱 귀엽지? 짱 귀엽지? 하나는 모찌고 하나는 폭실폭실이.
응, 복실복실 이게 모찌. 모찌 느낌 진짜 좋다.
어?
짱 좋지.
응.
가격도 괜찮았어. 구, 구천 원 정가가?
음. 구천 원이어서
만 원. 만 원인데
아, 만 원?
만 원, 칠천 원.
칠천 원.
칠천 원. 이것도 칠천 원씩.
안 찍은 거 주라.
그 다음에 막기미의
근데 엄청 찢었다.
이거 우사기가 멜빵 입고 있는 것 같은데?
하이라이트.
아, 나 맛있게 먹어야 돼.
막기미의 하이라이트.
짜잔! 중성마녀 오르골.
이것도 할인해서 좀 싸게 샀어.
이만 이천 원.
이만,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얼마.
우와.
막기미의 취향입니다. 소리도 되게 짱짱하고 괜찮았어.
응. 제 거는, 제 것도 똑같은 거 우사기.
삼김단 커플템이에요.
오, 사기 맛있.
그 다음에 스누피.
그 다음에 스누피.
연두 스누피도 이뻤는데.
이것도, 이것도 칠천 원. 칠천 원인데 이렇게
할인 받아서?
응.
어, 좀 키링이 튼튼해 보여가지고 샀습니다.
진짜 딱 여행 갈 때 어울린다.
여행룩.
인형 중에서 내게 제일 비싸요.
맞아.
이만 이천 원 정가.
인형 중에 저게 제일 싸요.
근데 할인해서 얼마야?
예? 이만 이천 원이었으니까 검색 계산 좀. 만 오천사백 원.
근데 그게 정말 대단하지 않아? 이게 이만 이천 원인데 언니 결론적으로 다 해서 이만 칠천 원인가? 그거밖에 안
아,
그니까
나왔잖아.
대박이다.
어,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할인이 진짜 큰 거라니까?
진짜 짱이야. 그니까.
우와.
그 뒤에 뒤에 카드.
오, 조커.
어머 어머 어머. 대박.
짱이지. 돌려봐봐. 여기 명언 있는 거 알아? 알아?
응, 응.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이제 질릴 때도 됐지.